25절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17장 6절에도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17장 6절과 또 21장 마지막 절에 꼭 같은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사사시대는 우리가 아는 대로 왕이 없던 시대입니다. 여호수아 죽은 이후로 사울이 왕 되기까지 그 시대를 특정지어서 암흑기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쉽게 표현하면 지 마음대로 살았다는 것, 네 하고 싶은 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각 시대마다 특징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출애굽 시대, 하나님의 기적을 맛본 시대입니다. 혹은 솔로몬 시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시대입니다. 히스기야 시대는 기도로 나라를 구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아합 시대, 므낫세 시대는 패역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던 시대의 특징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짧은 역사 가운데 각 시대마다 특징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승만 시대, 건국의 시대입니다. 박정희 시대, 유신 독재와 경제 부흥의 시대입니다. 또 지금까지 오면 지금 대통령 시대를 뭐라고 특징 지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에서 특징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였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면은 어떤 결과가 생길 것 같습니까? 선한 것, 좋은 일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되는 일들이 생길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는 잘못된 방향으로 인간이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전적 부패하고 타락된 죄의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우리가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교통법규의 제한이 없이 네 운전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운전해라. 그러면 사람들이 전부 다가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참 잘 지켜가면서 스스로 절제해가면서 교통사고 많이 안 날 것 같습니까? 잘 지킬 것 같습니까? 정반대죠. 네 마음대로 운전해라. 어떤 목사님이 아마 교회와 집이 좀 멀었던 것 같습니다. 새벽기도를 가는데 그날 좀 늦게 일어나셔서 다급하게 영업용 택시를 타고 교회로 그냥 줄기차게 갑니다. 마음이 얼마나 급했던지 좀 빨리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놈의 운전사는 신호등 있을 때마다 탁탁 섭니다. 새벽에 아무도 안 보는데, 아니, 목사님, 이걸 아무도 안 보는데 새벽에 지금 빨리빨리 좀 신호등 무시하고 가서 새벽기도 인도하고 싶은데 이놈 신호등이 딱 빨간불이면 파란불 올 때까지 또 서고 또 가고 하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하도 다급해서 그 운전사 보고, 여보시오 운전사 양반, 아무도 안 보는데 좀 무시하고 좀 빨리빨리 갑시다. 그때 그분이 저 위에 하나님 보십니다 이러더라고요. 교회 집사였어요. 거의 목사 믿음보다도 집사 믿음이 <laughs> 훨씬 좋은 겁니다. 통제를 받지 않으면은, 네 마음대로 하면은 교통질서 안 지킵니다. 여러분, 뷔페 식당 있죠? 그 뭡니까? 네 마음대로 먹으라 아닙니까? 뭐 요즘은 좀 많이 이제 익숙해져서 자기 먹을 양만큼만 먹습니다만은, 옛날에 처음 뷔페가 한국에 처음 도입됐을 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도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과식 다 하게 됩니다. 생각도 그렇습니다. 네 마음대로 생각해라. 그러면 선하고 의로운 생각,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것 같아요? 부패하고 생각 안 해야 될 헛된 생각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뭔가 잘못됐구나. 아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서 7장 거기 보면은 내 마음속에 두 가지 법이 있어서 막 싸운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고 하나는 죄의 법을 따르고 싶고 막 싸우는데, 어떤 데는 하나님의 법이 튀쳐나오지만 어떤 데는 내가 원치 않는 죄악의 법이 나를 지배해버렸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까 막 탄식하지 않았습니까? 바울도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서 그런 말을, 내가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 안 죽이면 내 마음대로 해버리면 교만이 튀어나오고 내 마음대로 하면 음란한 생각이 나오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사기 시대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네 마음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지 마음대로 살았, 지 마음대로 생각하고 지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고 지 마음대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결과가 어떤 겁니까? 17장부터 소위 사사기 부록이라고 표현하여지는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지 마음대로 살았더니 어떻게 되는가? 크게 두 가지 사건이죠. 하나는 17장에서 나오는 사건을 우리 흔히 미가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미가 사건의 내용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레위인 하나를 제사장으로 고용하고 미가의 집에 에봇도 만들고 제사장 입는 옷도 만들고 또 우상 신상을 하나 딱 만들어 놓고 말합니다. 이제 제사장을 고용하고 이제는 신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나중에 이제 단지파가 와서 그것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야, 한 가정의 제사장 노릇하기보다는 한 지파의 제사장 노릇하는 것이 훨씬 낫지 않느냐. 제사장을 빼앗아 강탈해 와가지고 제사장 에봇 옷을 입히고 그다음에 만들어낸 이 우상을 하나 딱 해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그걸 섬겨서 이제 우리 하나님 잘 섬긴다, 복받자. 그게 미가 사건입니다. 다른 한 사건은 19장에 나오는 소위 기브아 사건입니다. 기브아 사건은 뭡니까? 에브라임 산지에 있던 한 사람이 첩을 들였어요. 예루살렘에 첩을 들였어요. 베들레헴 첩을 들였어요. 이 첩이 또 행음하고 지 집으로 가버렸어요. 이걸 또 찾으러 갔죠. 그래서 그 장인하고 신랑이 신랑 하다가 결국은 첩을 데리고 오다가 기브온에 하룻밤을 머무는데 기브온에 못던 불량배들이 상관하겠다. 소위 동성연애 하겠다. 그래서 내준 자기 첩을 내줘 버렸습니다. 밤새도록 행음하고 그 첩과 그 첩 죽어버렸습니다. 이 사람 화가 나가 시체를 12토막 내가지고 각 지파별 다 보냈죠. 그러니까 각 지파 이걸 받아보고 막 그냥 기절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역사에 이런 일이 있었다. 누가 이런 짓을 했냐? 나중에 이 사람이 와서 변명합니다. 내가 여차여차여차 했다. 그래서 모든 지파들이 다 뭉쳐서 이 기브아에 있는 베냐민 지파를 쳐버리지 않습니까? 그 사건입니다. 그것이 소위 기브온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지 소견을 옳은 대로 행했을 때 나타난 두 가지 사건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사람이 지 소견대로 할 때 어떤 일이 생겨지느냐? 우상숭배 미신. 신앙적으로 볼 때 우상숭배 미신에 빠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된 신앙, 위선적인 신앙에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껍데기 신앙 빠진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고용했습니다. 제사장 입는 옷 줬어요. 입혔어요. 우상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하나님 섬긴다고. 신앙적인 타락이 생긴다는 겁니다. 지 생각이 옳은 대로 지 마음대로 믿어라. 네 마음대로 한번 믿어봐라. 그래서 인간이 찾아간 신이 우상 아닙니까?
기존 신앙, 기존 하나님을 섬긴다는 신앙 속에서도 네 마음대로 한번 믿어봐라. 미신적 신앙, 껍데기 신앙, 위선적인 신앙, 속에 참된 진실된 신앙을 상실한 채 껍데기 신앙은 다 갖추었어요. 예배도 갖추고 기도도 갖추고 뭔가 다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참된 신앙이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삶에 있어서 특징은 부도덕입니다. 우리는 오래전에 스와핑이라는 희한한 이야기까지 다 나왔습니다. 배우자 서로 바꿔가면서 한 방 안에서 내 마누라 네 마누라 서로 바꿔가면서 관계를 가지는 이런 해괴망치한 짐승들이 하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까지 생겼습니다. 부도덕. 네 정욕대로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하니까 부도덕. 이 19장에 나타난 기본 사건이 이 부도덕한 것이 첩을 들이고 첩과 행음하고 뭐 동성애도 하고 별별 짓을 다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신앙생활, 자기 소견대로 목회, 자기 소견대로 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라 했을 때 부도덕, 이런 것이 나타난 것이 성경의 역사고 부끄럽게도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이 없으므로, 다스린 자가 없으므로, 통제하는 자가 없으므로, 통치가 없으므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목사의 삶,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의 삶을 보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 평신도는 더 말할 것 없습니다만 목사인 우리들조차도 우리의 삶이 이렇게 잘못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잘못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의 예외가 아니죠. 목회자들이 부도덕과 타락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가끔 접하고 있습니다. 연초에 아주 참 기가 막힌 일들이 있었죠. 어떤 유명한 총회장까지 거친 어떤 유명한 목사가 바람 피우다가 아파트에서 그 남편이 찾아오니까 다급하게 아파트 베란다에 뛰어가서 도망가서 그 아파트 베란다에 매달리고 있다가 그 추운데 벌벌 떨다가 힘이 빠져서 그냥 뚝 떨어져 죽었습니다. 그런 이야기, 아유, 더 이야기하지 맙시다. 하여튼 우리의 입에 올리기조차도 부끄러운 일들이 생깁니다. 목사라고 예외가 아니죠. 지 마음대로 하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번 집회를 통해서 여러 번 내 목회 현장이 괜찮냐 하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목회 네 마음대로 하세요. 목사 네 마음대로 해봐라. 제대로 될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 목회 현장에 왜 이렇게 문제가 생깁니까? 목사 지 마음대로 해보니까 그래요. 장로가 지 마음대로 하니까 그래요. 왕이 없으므로. 우리 교단의 부끄러운 모습을 참 많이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 마음대로 해버리니까. 네 마음대로 하니까. 우리나라의 위기를 우리가 다 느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대로 된 통치가 없이 각기 지 소견이 지 마음대로 좋은 대로 해버리니까 이 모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가리켜서 우리는 신사사기 시대에 들어가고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할 것이 아니라 여기 왕의 통치를 받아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를 다스릴, 우리를 통치할 왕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온전하게 지배하지 않는다면, 그분의 온전한 통치 속에 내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내 목회 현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그 왕 되신 예수님께서 내 목회 사역을 통제하지 않으신다면 네 소견대로 해봐라. 사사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린 다시 한번 왕이신 나의 하나님, 목사인, 교역자인 우리 자신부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통치를 받아야 삽니다. 내 목회 여러 가지 수 없는 수많은 방법론이 있겠죠. 더 중요한 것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목회 현장의 주인 되시고 그분의 통치 속에서 내 목회 사역이 되어질 때에 제대로 되어질 수 있는 근본이, 기본이 잡힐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교단의 주여, 주님이 통치하시옵소서. 왕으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주님 왕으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랬습니다. 교회 건물이 벌떡 일어날 겁니까? 교인들이 벌떡 일어날 겁니까? 아니요. 우리 자신, 목회자 된 우리 자신이 왕이신 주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일어나, 그럴 때에 제대로 빛을 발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왕이신 주님, 내 삶의 왕이십니다. 내 목회 사역의 왕이십니다. 철저하게 왕 되신 주님을 모시고 왕 되신 주님의 통치 받으며 제대로 믿고 제대로 살고 제대로 목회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빛을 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2박 3일 짬을 시간 같지만 하나님께서 시간 시간마다 우리에게 주의 종들을 통해서 들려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닫는 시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기 사건을 생각하면서 주님, 내 마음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대로 목회하지 않게 하시고, 왕이신 주님 철저한 통치 받아가면서 믿고 살고 섬겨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삶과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